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모다 두 개, 여기 더블 모다입니다. 한 개, 두 개 모다죠. 지금 우리 회원 거 테스트 해준다고 저번에 거 가지고 가신 거 아다리나가 고장나서 왔는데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얘는 완전히 죽었어요. 완전히 그냥 씨알도 안 먹힐 정도로 죽었고, 얘는 이제 다시 새 걸로 갖고 와서 연결해서 이제 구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8인치 모다인데 얘는 이제 폭이 또 좀 있죠. 얘는 200kg 운반이 가능하고요. 얘도 150kg 운반이 가능합니다. 구루마 밑에다가 넣어가지고 우리가 이도 뭐 무거운 타일 같은 거 나를 때 있잖아요. 아니면 보트 같은 거 나를 때나, 아니면 좀 무거운데 폭이 억수로 작아야 되는 비닐하우스 안에 뭔가 이동시켜야 될 때 요런 구동 키트로 바퀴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저속, 중속, 고속이 가능하고 8인치 시속이 10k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운반도 가능하고 이렇게 되는데 안에 기어가 달려 있어서 손으로 잡아도 안 멈춥니다. 그래서 조금 더운 날에 무거운 거 나르실 때 이런 거 쓰시면 만들어 주시면 좋고요. 전자 브레이크 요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돌리다가 시속은 최대 10km입니다. 두 개를 똑같은 거 모다 두 개나 네 개까지 구성이 가능하고요. 8개, 10개도 가능합니다. 저 배터리가 잘 버텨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컨트롤러로 인해서 전기를 물려서 이 컨트롤러에서 모다선으로 해서 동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누르게 되면 전자 브레이크가 딱 걸리면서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근데 평지에서 기준으로는 쓰는데 내리막길에서 좀 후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평지 위주로 많이 포터에 내려서 뭔가 나를 때 사용하시는 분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돌아가죠. 이렇게 속도 조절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컨트롤러 이렇게 있고, 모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20cm 모다, 이게 8인치 모다. 어느 정도 재드리면 이 모다를 한번 재드릴게요. 얘가 치수가 한 바퀴는 한 7, 8 나오고요. 지름은 한 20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얘도 바퀴가 한 15에서 16cm 정도 지름 나오고요. 이쪽 지름은 한 6cm, 7cm 정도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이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25A짜리 두 개라서 한 10cm 정도 나오고 폭은 한 8cm 정도 나오네요. 손잡이는 이렇게 있고, 얘는 이제 고장이 났습니다. 우리 회원 건데 내가 고장 났다고 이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얘는 고장 났고 오늘 테스트해서 보낼 겁니다. 얘는 속도 조절기, 컨트롤러, 모다 받침대, 그 다음에 모다 8인치 좀 큰 거 두 개, 네 개 원격으로도 가능합니다. 무선 수신기 달아가지고 원격으로 4개, 모다 4개까지 달 수도 있고, 이렇게 땅바닥에서 뭔가 굴려 먹고 싶을 때, 낮은 바닥에서 뭔가 폭이 좁은 상태에서 굴려 먹고 싶을 때 얘들이 최고 좋습니다. 얘들은 한 폭이 50cm, 40cm 정도, 40cm, 50cm, 48cm 정도만 있으면 폭이 모다 두 개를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좁은 통로에서 무언가 나를 때 용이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작은 해야 되겠죠, 위에서. 당진아재였습니다.
요거는 완전 나가리 돼가 우리 회원이 갖고 갔는데, 내가 봤을 때 속도 조절 이쪽에 가고 다 선 끄나가 맞춰 먹었고, 요 지금 요거 여기도 단자 달아놔는 거 보니까 고출력 단자 달아가지고 좀 센 거를 당길라 그랬는 거 봐. 선이 안 녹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부하가 많이 걸려. 부하 걸려서 죽은 거야, 이거. 내가 봤을 때.